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컴퓨터 Mi Mini PC입니다. Mi Mini PC는 콤팩트한 사이즈에 윈도우와 안드로이드를 모두 호환할 수 있는 손안에 들어오는 자그마한 PC인데요. 최근 스마트폰이나 탭 종류의 기기들로 다양한 작업들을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지만 아직은 여전히 PC를 활용해야 하는 작업들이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. 물론 노트북 같은 휴대용 컴퓨터가 존재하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 Mi Mini PC는 조그만 주머니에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5인치 휴대용 PC인데요. Mi Mini PC는 135, 90, 15mm 사이즈로 핸드백이나 가방, 주머니 어디든 콤팩트하게 휴대할 수 있는 크기이고요. 무게 또한 230g의 가벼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본체에는 기본적으로 정품 윈도우 10과 안드로이드 5.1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$15에 안드로이드 7.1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하고요. 8GB 램과 128GB SSD로 간단한 문서 작업 정도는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을 듯한데요. 용량도 $30에 256GB, $50에 512GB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하고요. 디스플레이는 1280 720 해상도의 5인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었고 인텔 아톰 X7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HDMI, TF 카드 리더, USB, 인터넷 포트가 적용되어 있는 이 Mi Mini PC는 6000mAh의 배터리로 한 번 완충 시 최대 6시간 정도 연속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고요. 현재 인디고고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키보드와 스탠드 등 기본 액세서리 포함 기준 $149, 한화로 약 16만원의 가격에 2018년 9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컴퓨터 Mi Mini PC였습니다.